오늘도 감사합니다. 봄을 준비하는 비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월 1일입니다. 2월의 상반기는 사도행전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교회의 첫 번째 시련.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4장입니다. 앞장인 사도행전 3장에는 예루살렘 교회의 첫 번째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베드로의 기도로 치유를 받은 것입니다. 오순절 불같은 성령의 파워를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날 성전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베드로는 몰려든 사람들에게 기적의 근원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사건으로 인해 예루살렘 교회는 역설적으로 첫 번째 시련에 직면하게 됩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아직 끝나기도 전에 종교 지도자들이 와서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합니다. 초대교회의 첫 번째 기적이 곧장 첫 번째 시련으로 이어졌습니다. 십자가 없으면 면류관 없다는 말이 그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중입니다. 영적인 삶에서 시련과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지 않고는 영혼의 성장은 없는 법입니다. 교회는 오히려 시련과 핍박을 통해 단단해져 왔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초대교회는 장밋빛 주단을 밟고 쉽게 성장한 교회가 아닙니다. 고난과 역경, 핍박과 시련을 통과하며 더 강해지고 뜨거워졌습니다. 빛이 밝으면 그림자가 짙듯이 하나님의 성령이 강렬하게 역사하는 곳에는 그에 맞서는 어둠의 세력의 저항도 강렬해지기 마련입니다. 베드로의 능력이 있는 설교로 인해 사람들이 회개하고 변해가려는 동시에 사도들에 대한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사탄도 타이밍을 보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려 할 때 사탄의 공격이 강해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단단히 마음을 먹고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한참 은혜를 받고 변화하려 할 때, 사역이 잘 될 때, 교회가 부흥할 때 사탄이 덕달같이 달려들어 작은 약점부터 공격에 들어옴을 기억해야 합니다.
1절과 2절 말씀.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핍박을 주도한 사람들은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이야말로 제일 먼저 하나님의 기적을 기뻐하고 찬양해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처음으로 복음을 반대하고 거부한 세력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기적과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는 세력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 있습니다. 교회의 성장과 축복을 방해하는 것은 외부에서 오는 핍박보다 내부의 분열과 시기, 자리 다툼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시련 가운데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부흥의 파도가 불어옵니다. 3절 말씀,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비록 베드로는 저녁 감옥에 갇혔지만 그가 갇혀있는 동안에도 그가 뿌린 말씀의 씨앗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남자들만 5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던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히는 핍박이 시작되었는데도 오히려 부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난과 핍박은 결코 두렵고 무서운 것만은 아닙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면 어떤 고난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 우리는 더 큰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많이 제한하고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은 크게 믿어야 합니다. 이 폭발적인 부흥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때 교회가 얼마나 역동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니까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부흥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영적인 부흥 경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번째 기적 뒤에 첫 번째 핍박이 있는 것을 하나님 보고, 십자가와 영광이 함께 감을 보고, 내 인생의 어떤 신앙의 어려움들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받아내는 하나님 단단한 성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핍박 가운데, 감옥에 갇혀있는 가운데도 교회가 부흥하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시면 어떤 고난도 그게 기적의 순간으로 바뀔 수 있음을 하나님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런 교우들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어떤 순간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그 어려움의 핍박의 순간이 오히려 부흥과 회복과 기적의 순간들로 바뀌는 이런 은혜를 우리 모든 교우들이 누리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